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일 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예수께서 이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그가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양우리로 들어갈 때 문으로 들어가야 한다고 합니다. 양우리의 문은 하나죠. 왜냐하면 양우리 곁에 울타리가 쳐져 있기 때문입니다. 양은 오직 그 문으로만 다닐 수 있죠. 문 아닌 곳으로 들어가면 강도고 도둑입니다. 그리고 양들은 목자의 음성만을 듣습니다. 양들은 절대 다른 사람의 음성은 듣지 않습니다. 자, 예수님의 이 비유인데 무슨 뜻인지 알겠습니까? 좀 어렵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좀 더 자세히 설명하십니다. 칠 절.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자신이 양의 문, 양들이 다니는 문이라고 합니다. 자신이 아닌 문으로 들어오는 자는 도둑이요 강도라고 하죠. 실제로 떳떳하다면 왜 담을 다 넘고 들어오겠습니까? 도둑이고 강도니까 문으로 직접 들어오지 못하는 거죠. 자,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면 예수님만이 유일한 구원이라는 거죠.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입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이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아멘. 자, 예수님만이 구원이라는 거죠. 구원을 얻을 수 있는 다른 이름은 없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도둑과 강도는 누굴까요? 당시 예수님을 대적하던 종교 지도자들이죠. 바리새인들입니다. 이들은 율법을 잘 지킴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주장하던 자들인데 사실 자신들도 율법을 잘 지키지 못했습니다. 그러면서 백성들을 현혹시키고 있는 거죠.
이들을 통해서는 한 명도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기독교가 다른 종교와 다른 점이 하나 있습니다. 다른 종교는 내 힘과 노력과 공로로 구원을 받는다고 합니다. 즉, 종교적인 열심으로 구원을, 구원을 받는 거죠. 모든 종교가 다 그렇습니다. 하지만 기독교는 그렇지 않습니다. 기독교는 내 힘과 노력과 공로로 구원받는 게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습니다. 아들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죠. 내 죄를 치르, 죄값을 치르시기 위해 죽으신 예수님의 희생 덕분입니다. 우리가 잘한 건 하나도 없죠. 그냥 우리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의 그 사랑을 받아들이고 믿음으로 구원받는 겁니다. 만약에 모든 종교가 다 구원이 있다고 가정해 본다면 타 종교인들이 얼마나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그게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인간들은 원래 악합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유대 종교 지도자들만 봐도 그렇죠. 당시 가장 선하다고 자부하던 자들인데, 하나님의 율법을 가장 잘 지킨다고 큰 소리 치던 자들인데, 하지만 이들이 얼마나 악합니까? 거짓과 누명과 모함으로 예수님을 죽인 자들이죠. 이들이 이렇게 악하다면 다른 사람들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타 종교가 구원을 외치지만 그렇게 구원받을 사람은 몇 명이 없습니다. 공자나 석가 정도 되면 몰라도 그 외 사람은 절대 구원받지 못합니다. 복권 당첨되는 것보다 더 어려운 거죠. 그런데 예수님을 통해서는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받을 수 있다는 거죠. 예수님은 양의 문과 같습니다. 구원의 유일한 통로라는 거죠. 그런데 이 쉽고도 놀라운 진리를 사람들은 잘 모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안 믿습니다. 얼마나 안타까운지 모릅니다. 그리고 이 놀라운 진리를 깨달은 자의 입술에는 항상 따라다니는 단어가 있죠. 예수님을 통해 구원받는다라는 것을 아는 자들에게는 입술에 늘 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죠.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라는 겁니다. 왜요? 내 공로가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으로 구원을 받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은혜를 경험한 자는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억지로 사랑하는 게 아니고 의무적으로 사랑하는 게 아니로, 아니고 자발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랑을 경험했기 때문이죠. 그리고 내 곁에 사람들도 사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요? 내가 받은 사랑이 있기 때문이죠. 내가 이미 사랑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탕자와 그 형을 생각하면 됩니다. 탕자는 아버지를 사랑하는데 억지로 사랑하는 게 아닙니다. 정말 자원하여 마음에 우러나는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아버지를 사랑합니다. 왜 그럴까요? 못난 자신을, 죄인인 자신을 아버지께서 거저 용서해 주셨고 받아주셨기 때문이죠. 하지만 탕자 형은 아버지의 재산 때문에 아버지를 사랑합니다. 아버지를 사랑한다기보다 그냥 의무적으로 부양할 뿐입니다. 자신의 기분이 수틀리면 바로 아버지에게 화를 냅니다. 집 나간 동생 돌아왔다고 잘해주는 아버지한테 화를 내는 것만 봐도 알 수 있죠. 자, 이 탕자는 예수님을 통해 은혜로 구원받은 것을 상징합니다. 탕자의 형은 율법을 통해 구원받는 것을 상징하죠. 어떤 아들이 진심으로 아버지를 사랑할까요? 탕자입니다. 예수님으로부터 구원을 받은 자와 혹 다른 방법으로 구원받은 자들이 있다면 누가 더 하나님을 사랑할까요? 당연히 예수님을 통해 구원을 받은 자입니다. 왜요? 예수님 은혜로 구원을 받았기 때문이죠. 내 공로와 내 공로와 의로 구원을 받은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신 겁니다. 우리의 억지가 아닌, 의무가 아닌 우리들의 자발적인 사랑을 하나님께서 원하셨기 때문이죠. 우리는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길을 만들어 놓으신 거죠. 예수님만이 양의 문입니다. 우리는 그 사실을 믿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자, 그 다음 살펴볼 것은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듣는다는 것입니다. 여러 목장의 수백 마리의 양들을 같이 방목해도 목자는 자신들의 양을 쉽게 찾는다고 합니다. 어떻게 해요? 양들은 목자의 음성을 알기 때문이죠. 목자들이 나타나서 각자의 음성을 들려주면 양들은 자신의 목자의 음성을 듣고 다 그쪽으로 따라갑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도 양들이 목자의 음성을 알기에 목자가 앞서가면 다 따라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에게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목자로 확실히 고백했다면 예수님의 음성을 듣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목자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음성과 다른 음성을 정확하게 구별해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나의 목자라고 확실히 고백하지 못하고 있다면 어떨까요? 아직도 예수님의 나의 구주가 아니라면 어떨까요? 예수님의 음성을 잘 듣지 못합니다. 아직 내 목자가 아니기 때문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듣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아직 하나님이 완전한 나의 목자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속해 있지 않기 때문이죠. 그러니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듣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엉뚱한 음성을 듣고 따라가다가 어려움을 겪게 되는 거죠. 우리가 부족한 인생을 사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아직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아니기 때문이죠. 다윗은 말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자, 이 고백은 하나님만이 나의 목자가 될 때 부족함이 없다는 겁니다. 하지만 아직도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아니라면 우리는 부족함이 있는 인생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목자의 돌봄을 받지 못하기 때문이죠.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나의 목자로 모셔야 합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책임지십니다. 우리에게 목자의 음성을 들려주실 것이고 부족함이 없는 삶으로 채워주실 겁니다. 양들은 목자만 신뢰하면 됩니다. 목자가 가장 좋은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시기 때문이죠. 목자가 사나운 들짐승으로부터 다 보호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들은 하나님만 신뢰하면 됩니다. 하나님만을 나의 주님으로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살게 될 겁니다. 부족함 없는 삶도 살게 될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하나님만을 나의 하나님으로 모시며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나의 목자로 고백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